관점을 정하고 가족을 바라봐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으로 지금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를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면 그 가족을 바라보는 굉장히 다양한 관점들이 있습니다. 교재에도 굉장히 다양한 관점들이 나와 있는데요. 대표적인 그런 관점들 몇 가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조기능론자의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어, 이 구조기능론이라고 하는 것은 가족을 기능적인 역할에서 먼저 바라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기능론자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낙관적으로 가족을 보고 있죠. 여기서 얘기하는 낙관적이라는 것은 가족이 굉장히 긍정적이고 굉장히 필수적인 그런 어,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족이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표적인 학자로는 파슨스라고 하는 학자가 있습니다. 이 파슨스 같은 경우에는 가족이라고 하는 것을 뭐 가족의 형태, 가족을 몇 명이 구성하고 있는지, 가족이 어떤 형태로 구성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